안녕하십니까. 게임마니아 프리미엄짐짐 고래와의 2차전 있겠습니다. 제 뒤에는 노래하는 형아.
아,
<laughs> 도테이크 지금 노래하라고 노래한 거야?
아, 이빨 먹어야 돼.
아, 알았어. 이빨 뺐어요. 누구를 넣어야 되나. 대충 뭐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가죠, 바로. 고래 스쿼드는 이런 식이 되겠고요. 디에고 코스타 토레스가 투톱이고, 디에고 로드리게스 약간 중원이 굉장히 탄탄한, 예, 양 사이드를 이용해서 침투시키는 그런 전략을 쓸까 생각 중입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And welcome to today's friendly against Chelsea.
윌러. 약간 핑 때문에 약간 그 몸싸움 위주로 루즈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자, 토레스 제끼고요. 토레스와 아구에로를 굉장히 잘 쓰는 심연이 고래 되겠습니다. 데로시, 크로스, 훔멜스, 자카르도, 디에고에게, 디에고, 베일, 아유, 훔멜스, 베일.
베일 갈래?
자, 그렇죠.
베일 갈래?
드록바 패스 좋았고요. 드록바가 호날두에게, 호날두. 아, 이게 제껴지지가 않구만. 제껴지지가 않구만. 지켜지지 않아.
롤을 잠깐 봐야 되겠어요.
그 와중에 롤롤하고 있는 도떼가 되겠습니다.
도르데테.
훔멜스. 자, 앞쪽 막아야죠. 마크. 제대로 마크. 호날두, 그렇죠. 호날두가 마크를 제대로 했습니다. 데로시. 나이스 패스. 저런 거 좋아요. 자카르도. 자카르도가 사실은 오른쪽에 있는 게 더 좋죠. 오른발잡이기 때문에. 자, 로보, 훔멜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스로인 선언했습니다.
로호, 포그바, 훔멜스, 티아고 실바, 서지오 라모스, 베일, 야야투레, 디에고, 디에고. 자, 오프사이드를 만들려고 했지만 괜찮았습니다. 드록바, 뮬러와 호흡을 맞추죠. 찰떡궁합입니다. 자, 위쪽으로 주려고 하는데 막혔습니다. 아이고, 이게 잘못 갔네요. 잘못 갔어요. 상대방의 수비수를 보면서 어떻게 경기를 할 것인지 아는 것도 중요하겠죠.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처럼 메르테사커가 누가 지금 두 명이 있는지를 잘 봐야 돼요. 예, 메르테사커와 그리고 훔멜스 같아요. 그죠? 키엘린이구나. 키엘린, 토레스. 자, 로호 갑니다. 올려준 볼 드록바가 잘 받았습니다. 자, 다시 베일이. 자, 좋은 전개를 잘 보여주고 있는 크리스탈 팔레스 되겠습니다. 전개가 좋아야 돼요. 예, 세트피스를 잘 만들 수 있으니까. 티아고 실바. 자, 예, 뚜레 다시 베일로. 야, 뚜레. 자, 공격 막혔죠? 그렇죠. 이런 거 당황하지 않고. 라모스. 자, 디에고 코스타. 토레스와 호흡을 맞춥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좋았어요. 여기서 슈팅! 그렇죠. 잘 막았습니다. 아, 막는 거 예술이네요. 역시 노이에르. 그렇죠. 베일. 좋은 가로채기. 올려준 볼. 어우, 여기까지 올라오네. 자, 훔멜스 따라갑니다. 그렇죠. 코너킥. 야야 뚜레가 먼저. 그렇죠. 좋게 잘 막았습니다. 자, 반칙 선언됐고요. 자, 로호 좋습니다. 호날두에게 직접 연결. 뮬러. 그렇죠. 좋아요.
자, 밀러. 베일. 베일. 자, 왼쪽 봤습니다. 아무도 자. 아, 좋았는데요. 선수 바꾸는 게 조금 약간 힘들었네요. 다시 줍니다.
Well done to Christopher and Julian Bender on their recent round-the-world charity cycle trip.
위를 보고 줬는데 연결이 좀 되지가 않았습니다.
The guys say they'll be chasing everyone now for their sponsorship money.
그렇죠. 드록바가, 아, 아쉽네요. 쿠르투아. 자, 그래도 포그바.
나도 왜 바뀌어 버스 안에서.
아, 좋습니다. 뒤로 주겠죠. 뒤로. 그렇죠. 아, 뒤로 주는 거 알았는데, 아우, 1대0 만들어냅니다. 디에고 코스타 좋았어요. 둘이 호흡이 좀 잘 맞는 듯. 잘 맞는 듯. 드록바. 자, 반칙. 여기서 누가 차지? 누가 차지? 호날두가 차죠? 그렇죠! 아, 완전 아쉬운 슈팅. 완전 아쉬운 슈팅. 올려줬고요. 에이, 아쉽습니다. 자, 쿠르투아. 포그바에게. 자, 티아고 실바. 에이, 어우. 그렇죠. 라모스. 라모스. 그렇죠. 드록바 그대로 슈팅! 골! 디디에 드록바.
디디에 드록바.
서지오 라모스의 패스가 굉장히 좋았죠. 자, 1대1 만들어냅니다. 토레스. 자, 디에고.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티아고 실바가 경합. 다시 베일. 한번 제끼고 야야투레 공 뺏었습니다. 자, 한껏 이쪽으로 주고요. 그렇죠. 호날두 주고요. 아, 여기서 약간 아쉬운. 뮬러. 저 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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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뮬러. 그렇죠. 이거는 뭔가요?
프랑스 몰라.
이거는 뭐죠? 이거는 뭔가요? 개이득이죠.
게이득.
2대1. 경기대로 멎을 것 같죠? 자, 누가 지금 위험 신호를 보냈죠?
Ladies and gentlemen, please arrive to our
누굴까요? 자, 경기 끝나고 갑니다.